안녕하세요. 순천만 국가정원지기입니다. 밤새 잘 주무셨는지요? 오늘 아침 제가 일어나서 어, 안경 경력 삼십 년의 노하우를 어, 연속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 그 다섯 번째 순서입니다. 어, 어제는 제가 안경테가 흘러내렸을 때 에, 이렇게 피팅하는 법, 어, 그걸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안경원에서 안경을 맞춰 가실 때 안경사들이 주의사항, 안경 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안경을 착용해 드리면서 안경원에서 안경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 맨 먼저 중요한 게 이렇게 렌즈 표면이 바닥에 놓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이 바닥에 놓게 되면 한두 번은 괜찮지만은 이게 반복적으로 이 적은 지금 여기는 융, 융인데 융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바닥이 나무, 예를 들어서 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물질이 있어갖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렌즈 표면의 한 중앙이 뿌옇게 동공 중심이 흠집이, 흠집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 안경을 반드시 이렇게 뒤집어 놓지 말고 바로 이렇게 놓으시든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놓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안경을 접었을 때 예, 요령입니다. 지금 이 안경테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넓이가 넓지 않기 때문에 안경테를 접어도 이 다리가, 다리 끝이 렌즈를 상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자, 보십시오. 이런 테 같은 경우에 이렇게 큰 테일수록 다리를 접었을 때, 자, 접어 보겠습니다. 접으면 어떻습니까? 이 다리 끝부분이 이 렌즈에 닿아버립니다. 이렇게 닿아버려서 이 렌즈의 하단, 예, 왼쪽에 이 하단 부위가 스크래치가 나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다리를 차라리 벌려서 이렇게 놓으시든가 아니면 안경 닦는 것으로 이렇게 감싸셔, 자, 보십시오. 안경 닦기로 감싸서 이렇게 놓으시면, 예, 얘가 닿아도, 어, 흠집이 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예, 렌즈, 안경 렌즈를 닦는 방법입니다. 자, 대체적으로 안경 렌즈를 닦을 때 안경 닦기를 이렇게 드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여기를 잡고 이렇게 닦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닦다 보면 이 가운데, 에, 코 브릿지죠. 이 브릿지 다리입니다. 이 브릿지가 이렇게 하다 보면 뒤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경이, 에, 뒤틀려 버리면 귀가 아프고, 어, 착용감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안경을 닦으실 때 안경사들 어떻게 닦냐? 가운데 코 브릿지를 엄지, 검지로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닦을 때는 아무리 힘있게 이걸 문질러도 전혀 어, 안경 균형이 흐트러지지를 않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해서 안경 닦는 것을 닦으실 때는 이렇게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안경을 쓸 때 문제입니다. 대체적으로 안경을 쓰실 때 여러분들 보면 한 손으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벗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체적으로 한 손으로 많이 벗습니다. 자, 이게 머리, 사람의 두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안경을 썼는데 양손으로 쓰면은 양쪽 다리가 균형 있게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쓰면 들어갑니다. 근데 한 손으로 쓴다고 가정해 보시오. 한 손으로 쓰게 되면 이렇게 하다 보면 요 오른쪽 여기가 충격이 가서 이 한 번은 괜찮은데 계속해서 반복해서 매일 안경을 쓰고 벗을, 하루에도 여러 번 쓰고 벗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오른쪽 다리가 늘어나 버립니다. 그러면 나중에 안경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버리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귀가 여기는 안 닿고 여기만 닿기 때문에 이쪽 귀가 아주 아픕니다. 그래서 항시 안경을 쓰실 때, 벗으실 때 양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벗고 이렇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경이 언제 가장 많이 틀어지냐? 안경 착용자들이 안경을 쓰시고 저녁에 주무실 때 쓰고 주무셔 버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옆으로 반드시 누웠을 때는 상관없는데 옆으로 누우셨을 때는 안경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이 사람이 안경을 쓰고 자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한쪽이 눌려서 한쪽이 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뒤틀려지겠죠. 그러면 또 착용감이 떨어집니다. 이것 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관리 요령, 예, 선글라스. 여러분들이 예, 선글라스를 예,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어, 착용하시는데 대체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글라스를 예, 차에서 차에서 놔두고 그대로 내려버립니다. 겨울에는 상관이 없는데 여름에는 차 안의 온도가 오십 도, 육십 도를 육박합니다. 오십 도 이상 올라갔을 때는 이 렌즈 표면에 에, 이 렌즈가 어, 열에 의해서 균열이 가버립니다. 그러면 렌즈 버리죠. 그 다음에 이 뿔테 같은 경우는 뿔이 균형이 가서 이렇게 늘어나 버립니다. 그럼 이것도 손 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선글라스는 여러분들 차 안에 두지 마시고 어, 될 수 있으면 에, 여행 가셨다가 돌아오실 때 집으로 갔다가 보관하시고, 만약에 차에 두셔야 되겠다 하면 반드시 일사광선이 쬐지 않는, 에, 직접 햇빛이 닿지 않는 에, 밑에 오른쪽 사물함 안으로 넣어서 직접적인 광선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안경 닦을 때 어떻게 닦느냐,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대체적으로 안경 닦을 때 여러분들이 대충 그냥, 어, 그냥 화장지로 닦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화장지 왜 안 되냐고요?
화장지가 부드러운 것 같아도 화장지에 미세 먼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지로 닦으실 때는 이 렌즈 표면에 눈에 안 보이지만은 미세 유리 모래 같은 알갱이 먼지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화장지로 문질러 버리면 이게 흠집이 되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닦으실 때 안경 닦는 걸로 닦으시되 먼저 물로 한번 싹 씻어 주신 다음에, 이게 물로 씻는다는 것은 하루에 여러 번 하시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댁에 들어오시면 샤워하실 때 몸만 이렇게 씻어 주시지 말고 반드시 안경도 찬물, 반드시 찬물입니다. 그 다음에 세제는 필요 없습니다. 세제하실 필요 없습니다. 찬물로 해서 한번 싹 이렇게 문질러 주신 다음에 물기를 안경 닦는 걸로 제거해 주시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고깃집에 다녀왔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 고기 기름이 튀겠죠. 찬물로 잘 안 닦입니다. 그럴 때만 퐁퐁 비누 조금 손에 묻혀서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물로 헹구셔서 안경 닦는 걸로 닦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예, 평소에는 이렇게 사람 얼굴에도 어, 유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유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뭐 습관적으로 퐁퐁으로 씻, 매일 씻으신 분들이 있으신데, 그렇게 되면 안경 렌즈에 습기 방지하는 코팅이 되어 있는데, 그런 안경 렌즈는 에, 자주 어, 세제로 닦아버리게 되면 그 막이 깨끗이 씻겨 나가서 그 성분이 떨어져 버, 효과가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될 수 있으면 세제를 사용하시지 말고 어, 기름기가 묻기 전에는 그냥 찬물로 아니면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닦으신 다음에 안경 닦는 걸로 닦으시면 에, 얼굴의 유분 정도는 충분히 닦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간혹 어떤 분들은 안경 닦으실 때 옷으로 이렇게 옷으로 대충 문질러서 닦으시는 분들이 있죠. 물론 옷이 뭐 아주 실크나 부드러운 것 같으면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옷에도 미세먼지가 묻어 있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아무 오염이 안 된 안경 닦는 것을 항시 호주머니에 하나씩은 준비하셔가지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안경 관리 요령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제가 안경 렌즈, 어, 안경 렌즈 프레임에서 이렇게 탈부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 많이 성원해 주시고, 어, 제가 성원해 주시면 저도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예, 안경 관리 요령 또 안경, 예, 피팅법에 대해서, 어, 꾸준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